여러분 안녕하세요. 핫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유헤드 빙빙 한 분 모시고 왔습니다. 도른 새끼. 어. <laughs> 제목 니네 엄마 모시기 싫어 라고 확 질렀더니 뭐? 도리도 모르는 개 같은 년. <laughs> 야, 너 이혼 이 새끼야. 원제 시어머니 못 모시겠다고 하니까 남편이 기본적인 도리도 모르는 땡땡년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대 초중반 결혼 사 년차가 되어가는, 그리고 이제 백 일을 갓 넘긴 아가를 키우는 엄마인데요. 제목 그대로입니다. 저희 시어머님 모시는 문제 때문에 남편 놈과 이래저래 좀 싸웠는데요. 제가 끝내는 모시기 싫다고 강하게 거부를 하니까 이 새끼가 막 부들부들 부들부들 떨어대더니 대뜸 며느리의 도리도 모르는 개 같은 년! 라고 합니다. 개 같은 년. 내 진짜 살다 살다 처음 들어보는 욕인데요. 아니 막말로 제가 진짜로 개 같은 짓을, 아니 그 정도에 해당하는 큰 죄를 지어서 저런 욕을 듣는 거라면 저도 이해를 하겠지만, 아니 이게 도대체 뭔 경우야? 진짜 어이가 없네. 아마 이혼을 하게 되겠죠. 이런 대접, 아니 이런 기분으로는 도저히 같이 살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그 전에 제가 정말로 며느리의 도리를 단 일도 모르는 지가 말하는 그대로 개 같은 년인지, 아니면 이 새끼가 개념 없는 개 호로자식인지, 그건 정확히 짚고 넘고 짚고 싶어서 이렇게 글 써봅니다. 제가 너무 억울해서 그래요. 억울해서. 그러니까 전날 남편이랑 결혼한 지 사 개월도 안 돼서 저희 시아버님이 갑자기 돌아가셨고요. 그 후에 어머님이 정말 많이 힘들어 하셨거든요. 그러다 얼마 뒤에, 그러니까 아버님 돌아가시고 한 달 정도 지났나? 영감이 생각나서 도저히 혼자는 못 있겠다. 이렇게 소리를 치시더니 그 길로 바로 형님 집으로 입성. 그렇게 한 이 년 좀 넘게 계시다가 코로나 때문에 형님네 형편이 많이 어려워졌고 할 수 없이 작은 평수로 이사를 가면서 다시 분가를 했어요. 결국 어머님은 전날 아버님과 함께 살던 시골로 내려갔고요. 지금까지 한 칠 개월간 당신 혼자 살고 계시긴 한데 말이죠. 그래도 당신이 계신 그곳이 저희가, 저희가 사는 지역과 많이 멀진 않아요. 해서 매주 토요일마다 남편이 내려가서 모셔고 옵니다. 그렇게 저희 집에서 하룻밤씩 주무시곤 하죠. 매주 왔다 갔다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다행인 건 저희 어머님이 그래도 좋은 분이라서 뭐 일주일에 하루 정도 같이 지내는 거 뭐 솔직히 집에 어른이 계시니까 신경은 쓰이지만 그렇다 해도 뭐 저를 괴롭히는 건 없으니까 딱히 불편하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그냥 무난하고 괜찮았죠. 뭐 잔소리가 없으니까. 그랬는데 헐, 이게요, 시간이 점점 지나면서 더 그래. 어머님이 계속 혼자 사는 거 싫다, 허전해 등등등 계속 합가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뉘앙스 막 그런 걸 팍팍 풍기시더라고요. 점점 심해지다가 나중엔 막 대놓고 징징대며 흘려요. 같이 살자. 그래서 저도 그냥 불편한 티를 계속 냈습니다. 너! 안 돼요. 그런데요, 이게 참 저는 그래도 제 나름 며느리로서 할 수 있는 도리들 할 만큼, 아니 할 수 있는 만큼은 다 해드렸다라고 제 스스로가 자신했었는데 어머님 당신은 그게 아닌가 봅니다. 계속 징징대고 막 인생이 허전하다, 같이 살자. 오메 미쳐. 여튼 지난 칠 개월 정도를 그렇게 해드렸는데 만족을 모르는 어머님은 계속 징징댔고 이제는 남편까지 나서서 야! 우리 엄마 씨, 너무 불쌍하지 않냐? 솔직히 나도 왔다 갔다 너무 힘들어. 그러니까 우리 그냥 같이 모시고 살자. 이러면서 아예 대놓고 합가를 요구하더라고요. 요구. 그런데 솔직히 저는 전혀 반갑지 않습니다. 아니 정확하게 말을 하면 싫죠. 싫어요. 당신이 아무리 좋은 분이라 해도 그렇습니다. 일주일에 하루 이틀 같이 지내는 거하고 아예 같이 사는 건 전혀 다른 문제가 되는 거니까. 거기다 제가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저희 애가 이제 백 일을 넘겼어요. 그래서 새벽에 잠도 못 자고 혼자 육아하는 거 솔직히 힘들죠. 그런데 거기다 어머님까지 온다. 뭐 이게요, 또 그렇다고 해서 어머님이 뭐 육아를 도와주실 그럴 것도 아닌데 남편은 계속 저를 신경 쓰는 척, 야! 엄마가 같이 살면 우리 꽁꽁이도 많이 봐줄 거고 그러면 너도 잠 푹 자고 서로 좋은 거 아닌가? 어? 뭐 이런 어이없는 소리를 해대는데 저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이게 과연 그렇게 될지 의문만 들었다 이겁니다. 아니 막말로 정말 피치 못할 사정이 있다면 또 모를까 이런 식의 합가는 정말 싫었어요. 아, 물론 제가 당신의 며느리이기도 하고 적어도 지금까지는 좋은 시어머니셨기 때문에 또 남편의 저 도리 운운하는 거 이런 말들 때문에 제가 살짝 흔들린 건 사실입니다. 사실이에요. 그런데 이게요, 생각을 해보니까 아닌 건 아니더라고. 그래서 그냥 솔직하게 말을 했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어머님하고 같이 사는 건 아니야. 당신도 내 입장이 돼서 한 번만 생각을 해줘. 라고 그랬는데 이 새끼가 대뜸 도끼 눈을 뜨더니 기본적인 도리도 모르는 년.
딱 정색을 하면서 이런 미친 년 소리를 하는데요. 네, 맞아요. 이때부터 바로 난리가 났죠. 그렇게 한참을 싸우는데 결국엔 이 새끼 입에서 그 말이 나옵니다. 부모님의 소중함을 모르는 개 같은 년! 하이, 이 새끼 이거. 여러분 어떤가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제가 정말 그런 년입니까? 댓글 일 번. 헐, 개또라이 새끼네. 자기 엄마 안 모신다고 자기 자식을 낳은 아내한테 뭐 개같은 년? 참말로 도리가 충만한 새끼구만. 어, 엄마 혼자 계신 거 그게 그렇게 마음에 걸리면 주중엔 시골집에 가가지고 엄마랑 같이 살고 주말에만 집으로 올라오라고 하세요. 미친놈. 팅! 이 번. 야, 이 남편 새끼야. 말은 똑바로 해야지. 잠은 네가 더 자겠지, 이 새끼야. 주말 운전 왔다 갔다 하는 시간 줄어들 테니까. 삼 번. 네, 맞아요. 이거는 이혼을 해야 합니다. 왜냐? 지금 이게 바로 님 남편의 실체니까요. 조금만 수가 틀리면 바로 욕지거리 하는 거. 이거요. 이제 조금 더 있으면 폭력이 날아들 겁니다. 폭력이. 그렇죠. 보통 이렇게 출발을 하죠. 처음부터 패는 놈들은 거의 없어요. 어. 파도 같은 거야. 점점 커지죠. 음. 사 번. 벌써 할매, 배우자랑 사별하고 혼자 사는 게 싫어가지고 자식 새끼들 옆구리에 끼고 살고 싶은 거였다면 아들들 결혼시키지 말고 평생 노총각인 그 아들들과 셋이서만 같이 살았어야지. 왜 분가해서 처자식을 둔 아들 내외를 그렇게 괴롭힌답니까? 어? 어디 아파서 거동이 불편한 것도 아니고 고작 혼자 있는 거 그게 외로워서 합가를 하자고 하는 건 진짜 너무 이기적이야. 그냥 동네 할매들이랑 놀아요. 이 미친 할매야. 대댓글. 그래, 뭐 나이 들어 자식들한테 기대고 싶은 건 저도 알겠습니다. 그런데 며느리가 싫어할 거 자기도 뻔히 알면서 아들을 앞세워 슬그머니 합가하려고 하는 거 진짜 추해요. 차라리 시골집이랑 재산들 싹 정리해서 아들 내외 집 근처에 따로 집을 구해 살든지, 그게 아니면 그냥 이혼해야지 뭐. 뭐 개같은 년이라는데 뭐. 이제 백 일 된 애기 보고 있는데 지 엄마랑 같이 살자는 나쁜 새끼. 아니 개같은 새끼. 오 번. 아 진짜 왜들 저럴까요? 결혼하기 전엔 자기 엄마 설거지 한번 안 도와준 새끼들이 결혼만 했다 하면 자기 마누라한테 대리효도 못 시켜 안달이야. 아우 신발 진짜. 어디 뭐 학원 같은 게 있나? 어? 그런 건가?
육 번. 전날 제가 겪었던 이야기 하나 해줄까요? 나 결혼하고 한 오 년 뒤에 어머님 돌아가시고 시아버지 혼자 남게 됐는데요. 그런 당신이 혼자 살기 적적하다. 나 혼자서는 밥도 못 차려 먹겠다 이것들아. 우리 막내 아들 집에 가서 살고 싶다. 라고 하셨어요. 며느리인 저 말고 자기 막내 아들한테 말이죠. 그러자 남편 새끼는 곧바로 콜! 아버지 저희 집으로 가요! 이러곤 저한테 와서 아버지를 모셔야겠다 라며 통보를 했죠. 그래서 저는 안 돼, 절대 안 돼, 나는 못 모신다 했더니 완전 개죽일년을 만들고는 이혼을 하자길래 하자고 했어요. 그렇게 한 반년 정도 투닥거리다가 진짜로 이혼을 했는데 진짜 웃기는 게 뭔 줄 아세요? 저 두 남자 삼 년이 지난 지금도 따로 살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건 뭔 소리냐? 시아버지 당신이 같이 살고 싶었던 사람은 자기 막내 아들이 아니고 며느리인 저였던 겁니다. 아, 칠 번. 어머님이 일주일에 하루씩 와서 지낼 때 쓴이가 너무 잘 해주셨나 봐요. 아마 그래서 같이 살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요. 옛날에 저희 친할머니 보니까, 지금은 돌아가셨어요. 할머니를 보니까 그래. 저희 큰엄마는 따뜻하게 잘 해드리는데 그런 반면 당신 둘째 며느리인 저희 엄마는 성격이 되게 무뚝뚝하고 말도 없으니까 너희 집에선 심심해서 같이 못 살겠다 이러시더니 큰엄마 댁으로 가시더라고요. 그런데 합가 삼 개월 만에 원수가 됐어요. 팔 번. 개 같은 년 소리를 듣고 그냥 넘어가면 안 되죠. 이혼하기 전에 우선 부모님부터 소환을 하세요. 미친 새끼가 할 말이 따로 있지 완전 쳐 돌았네요. 구 번. 쓰니 평소 욕을 많이 들으면서 살았나요? 나는 저 소리 듣는 순간 꼭지 돌아서 막 다 엎어버렸을 텐데 쓰니는 뭐 별거 아니라는 듯 참 덤덤한 것 같네요. 십 번. 뭐년? 허! 기가 막히네 진짜. 끌끌. 보통 순서가 그래요. 이 고집이 세고 성질이 더러운 사람들이 자기 뜻을 알아주지 않으면 그, 예, 옳고 그른 걸 떠나서예요. 무조건 자기 말을 따라주지 않으면 소리를 치기 시작합니다. 근데 소리를 치는데 이게 점점 가다가 한계가, 그 소리치는 한계를 넘어가게 되면 욕을 해요. 쌍욕을 합니다. 어, 욕을 하다가 그 다음 부르는 게 폭력이에요. 이 순서가 있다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속는 겁니다. 이게 내재된 폭력이 처음부터 나오진 않아. 대개가 그래요. 어. 그러니까 성질 더럽고 자기 주장밖에 모르고 다른 사람 이게 생각을 못 해주는 사람은 결국엔 폭력을 부릅니다. 그거 꼭 명심하세요. 아가씨분들. 나 같은 남자를 만나라고. 어?